안녕하세요. Capital Craze입니다. 오늘은 미국 주식 적립식 투자 22주차 현황 리뷰입니다. 2월 20일 종가 기준입니다. 제가 이런 투자를 추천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 제가 하는 투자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저는 매달 1000불씩 계좌에 적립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적립한 주식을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 4가지에 모두 동등하게 1대1로 배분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매주 rebalancing을 하고 있는데요. 4가지 종목 중에 조금 오른 종목은 조금 팔아서 수익을 실현하고 좀 떨어진 종목은 주식을 추가로 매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매주 4가지 종목이 똑같이 같은 비중이 되도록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이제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의 주식 주가 변화 흐름을 보시면요. 먼저 TSLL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28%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TQQQ는 소폭 올라서 0.57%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VOO도 소폭 올라서 0.11%, SCHD가 조금 많이 올라주었는데요. 이번 주에 일주일간 2.42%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투자하고 있는 네 가지 종목의 종목별 수익률을 보시면은 오랜만에 네 가지 종목이 전부 다 플러스, 물론 이제 TSLL하고 SCH는 좀 작긴 하지만요, 플러스가 되었고, TQQQ가 가장 많아서 12.5%, 그 다음에 VOO가 3.1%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 투자 원금 6,000불에 현재 잔고는 6,584불로 수익률은 9.74%, 지난주 대비로는 0.25% 상승했습니다. 그 수익률 변화 흐름을 보시면요. 올해 들어서 그렇게 안 좋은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죠. 이제 지난주 대비는 그래도 살짝 올라서 9.74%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벤치마크 대상이 되고 있는 VOO와의 수익률 갭을 보시면은 작년 말에 이제 굉장히 컸다가 지금 계속 줄어들어 가지고 올해는 지금 현재는 7% 정도 갭을 보이고 있고, 그래도 지난주 대비로는 0.13% 정도 갭이 더 벌어났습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는 네 가지 종목에 그냥 매달 똑같이 그냥 1000불을 적립했다고 가정을 하고 이제 테슬라 ETF인 TSLL하고 TQQQ 그리고 그 다음 세 번째로 지금 위치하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리벨런싱 같은 경우에는 SCHD를 24불, 그 다음에 TQQQ를 5불 정도 매도를 하게 되고요. 이렇게 매도한 금액을 VOO 1불, TSLL 28불 정도 매수를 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미국 주식 적립투자 현황 리뷰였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